등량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보성 의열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텃밭을 배경 삼아서 올려보렵니다. 보성 의열단은 기계 개발한다는 그 핑계로 사람을 괴롭히는데 교묘히 괴롭힙니다. 기계는 사람 마음을 알아내는 기계답니다. 그런데 헬지, 단파, 전파, 또 주파수 이런 건데 우연히 저하고 뇌파 사이클하고 맞아서 그걸로 도청 감청을 하는데 교묘합니다. 제대로 맞지도 않습니다. 전파를 세게 여면 어지럽고 멍한 거 그거 바뀝니다. 그리고 보성 의열단은 사십 년이 넘게 저희 집 가족을 쏘를 만들었습니다. 일, 뭐이든지 못하게 일부터 시작해서 못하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일, 학교, 결혼, 교회당 못 믿게 하고, 예, 나이는 육십둘입니다. 사십 년이 넘, 사십 년이 넘었습니다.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제가 정확한 인지를 했고요. 그 전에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저희 집 와서 예, 사람이 와서 이렇게 해서 인지를 했었고요. 계속 맞춰 나왔고 이천십구 년 삼월 팔일 오늘 월요일, 예, 월요일인데 그렇게 말씀을 해봅니다. 보성 의열단은 모든 이 세계에서 모든 나쁜 짓은 다 합니다. 살인부터 시작해서 인신매매, 나무 가정 파괴, 그것도 의료사고, 물사고, 교통사고, 뭔 사고를 위장하여 예, 사람을 죽입니다. 그래갖고 그걸로 예, 소문을 내고 덮어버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예, 놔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기계 개발했든 안 했든 보내주라 그럽니다. 어, 저희 형도 죽었고요. 의료사고로 예, 손발이 저려서 보훈병원에 갔는데 예, 결국은 걷지도 못하고 예, 폐렴, 폐렴으로 진단을 내려서 예, 갔고요. 저희 어머니도 구십칠 세인데 보성 종합병원에 가니까 콩팥이 돌이 있, 있다고 예, 수술을 해라고 그러는데 알아보니까 그것도 아니고 거짓말입니다. 젊은 의사였습니다. 젊은 의사였는데요. 예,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놔줄 수가 없습니다. 겐치 그 죄값을 받아야 됩니다. 사람들이 무수히 많이 죽었습니다. 여기는 득량 마동부락인데요. 어째서 교통사고나 암으로 그렇게 성성한 사람들이 아직도 살 날이 창창한 사람들이고 살려면 이십 년을 더 사, 사 사람들인데 그렇게 남녀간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죽여버리고, 특히 정가들은 또 그렇게 많이 또 죽었습니다. 하고 마동 이 마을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정보원, 간첩, 쌀도둑 뭔가 못 쓴 걸로 해서 이 세상 사람들하고 차단시키고 혼자 있게 만들고 뭐든지, 예, 저희는 농사가 없어서.